한국군 장거리 요격용 미사일 독자 개발 성공. 야후재팬 뉴스란에 게재된 기사와 일본 네티즌 댓글 반응 번역입니다. 한국국방과학연구소가 더 높은 고도에서 적의 탄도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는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의 독자 개발에 성공했다. 이십구일 에이디디는 대전 청사에서 김용현 국방부 장관 주관으로 L-SAM 개발 완료를 기념하는 행사를 개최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일조 이천억 원이 투입된 L-SAM은 탄도미사일 종말 단계 상층 방어체계에 해당하며 한국군이 목표로 한 다층적 미사일 방어 능력을 구현하는 무기체계이다. 탄도미사일은 발사 후 상승 단계, 외기권에서 고공 비행하는 중간 단계, 고도 백 킬로미터 이하의 대기권으로 재진입하고 목표를 향해 하강하는 종말 단계를 거친다. 종말 단계에서도 통상 고도 사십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상층과 하층으로 구분한다. 현재 배치된 미국산 패트리엇과 한국산 천궁투는 종말 단계의 하층에서 탄도미사일을 방어하는 무기이다. 경상북도 성주에 배치된 사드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종말 단계 고고도 지역 방어를 의미하며 종말 단계의 상층을 방어하는 체계지만 주한미군이 운용하는 미국의 군사자산이다. L-SAM은 패트리엇과 천궁투보다 더 높은 고도에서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며 한국군의 미사일 방어 범위를 확장하는 전력이다. 즉 미사일 방어를 이 단계로 나눠 가능하게 하는 것으로 L-SAM이 상층에서 먼저 요격을 시도하고 이것이 실패할 경우 하층에서 천궁투로 다시 한번 요격하는 개념이다. L-SAM에는 미국이나 이스라엘 등 극소수의 국가만 보유한 요격 관련 최첨단 기술이 한국 내 독자 개발을 통해 대거 적용되었다. 특히 운동에너지를 이용해 적 미사일을 직접 타격하는 직격 요격 방식을 채택했는데 목표물 주변에서 폭발해 파편으로 요격하는 폭발 파편 방식보다 정확도와 파괴력이 우수하며 기술적 난도가 높다. 직격 요격을 위해서는 그만큼 정밀한 유도가 필요하지만 이를 가능하게 하는 위치자세 제어 장치와 표적의 미세한 열원을 감지 및 추적하는 적외선 영상 탐색기도 자체 기술로 구현되었다. 아이아이알의 시야를 확보하고 요격 직전에 신속히 분리되는 전방 덮개, 요격 순간에 운동에너지를 최대치로 끌어올려 직격 요격 효과를 극대화하는 이중 펄스형 추진기관 등도 L-SAM 개발에 따른 성과이다. L-SAM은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하나의 체계로서 기능한다. 적의 미사일이나 항공기 위협을 탄도탄 조기경보 레이더 등이 탐지하면 미사일 방어작전을 총괄하는 케이에이엠디 작전센터 및 중앙방공작전통제소에서 정보를 L-SAM 포대에 전달한다. L-SAM 포대는 작전통제소, 작전통제소의 명령을 받아 교전을 수행하는 교전통제소, 능동 위상배열 레이더, 발사대, 유도탄 등으로 구성된다.
유도탄은 이 단으로 구성되며 대항공기용과 탄도탄용이 있어 적의 공중 위협 유형에 따라 대응할 수 있다. 한국군은 L-SAM을 내년부터 양산해 이천이십 년대 후반에 군에 실전 배치할 계획이다. L-SAM은 한국이 독자 기술로 개발한 만큼 수출 전망도 밝다는 평가가 나온다. 에이디디의 이건환 소장은 L-SAM 작전 통제의 모든 기술적 요소를 독자적으로 완성해 세계 최고 수준의 미사일 방어체계 개발 능력을 재확인했다고 밝혔다. 이와 더불어 한국군은 L-SAM보다 요격 고도가 더 높고 방어 범위가 L-SAM 대비 세네 배 넓은 엘샘 투 개발도 진행 중이다. 엘샘 투는 일반 탄도미사일뿐만 아니라 탄도 궤적보다 낮은 고도로 활공하는 미사일을 요격하는 기능까지 갖출 예정이다. 천궁투의 요격 성능과 동시교전 능력을 향상시키는 천궁쓰리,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최하층을 담당하는 장사정포 요격체계 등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를 강화하는 다른 체계의 개발도 진행되고 있다. 고고도 요격이라니 굉장한 기술이 필요하겠네요. 어떤 기술이 들어가 있는 걸까요? 한국이 국산으로 요격 미사일을 개발하겠다 하면 미국은 좋다고 한다. 일본이 국산으로 요격 미사일을 개발하겠다 하면 진주만은 잊은 거냐? 국산은 안 돼. 똑똑히 들어라며 철퇴를 내린다. 흑흑. 미국은 공동 개발이라는 명목으로 미사일 만들 거니까 돈만 내놔라 하는데 일본은 이미 핵을 두 방이나 맞고 돈도 많이 내고 있지만 미국이 대장이니까요. 농담은 그만하고 북한이 언제 미사일을 쏠지 모르니 자국에서 개발하는 건 당연한 거죠. 일본도 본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뭐 바로 옆에 탄도미사일을 너무 좋아하는 이웃이 있으니 이런 미사일이 필연적으로 필요한 거겠지. 일본도 한국을 본받아 방위력을 강화하지 않으면 점점 격차가 벌어져서 일본은 뒤처질 것 같아. 일본은 병력도 적고 다른 나라가 침략하려고 하면 미국은 물론이고 한국도 절대 도와주지 않을 거야. 정말 대단하네요. 군사산업 대국으로 가는 로드맵이 명확하고 방위 예산 확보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일본처럼 평화주의만 외치며 예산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하고 세금으로 때우려는 나라는 그저 국가를 위기에 빠뜨릴 뿐이겠죠. 정말 대단하네. 일본도 개발을 시작해야겠어. 이건 수출용이겠죠. 서울 방어를 생각하면 팩쓰리의 수량을 늘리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오히려 일본이야말로 꼭 필요한 무기일 것 같으니 비슷한 미사일을 개발해서 중거리 대공 미사일로 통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레이더 노드를 우크라이나에 배치할 수 없는 게 아쉽네요. 테스트 데이터를 수집할 절호의 기회인데 미국과 유럽에 전부 넘겨주고 있습니다.
사드와 경쟁하기 때문에 지금은 판매할 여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판매를 추진 중인 것은 케이엠샘입니다. 사드는 좋아 보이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죠. 아이씨비엠과의 교전도 현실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서 일본으로선 선택이 쉽지 않네요. 일본도 한국에게 이 요격 미사일 시스템을 사오는 게 더 저렴할지도. 일단 조금 구매해서 긴급히 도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호국인 한국, 꼭 기술 지원 부탁드립니다. 한국산 무기와 무장은 유럽과 중동에서도 높게 평가받고 있는데 러시아가 시작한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나토 국가들은 저렴한 한국산 무기로 방어체제를 강화하고 있지. 무기와 탄약은 소모품인데 이렇게 이익을 내는 소모품은 없으니 한국을 비롯한 세계의 무기상인들은 이 바보 같은 분쟁과 전쟁을 웃으며 반길 거야. 이거 정말로 독자 기술이라고 단언할 수 있는 걸까? 뭐 휴대형 지대공 미사일 신궁 얘기인데 여러 타겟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게 해주는 시커라는 부품에 러시아에서 유래한 기술이 사용됐었지. 지금은 완전한 국산화가 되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한국이 군사 지원을 하지 않았던 건 이런 점에도 원인이 있다고 봐. 그런 경위가 있었던 건데 도대체 어디까지가 독자 기술인지 궁금하네. 한국의 독자 기술은 조금 위험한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여러 다른 나라의 부품을 조합해 제품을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산 무기가 세계를 휩쓸고 있네. 스마트폰처럼 되는 걸까나.